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어제 저희 집에 있는 다육이 용월 사진을 찍으면서 카메라가 바로 되었는지 안 됐는지 그런 것도 모르고 제가 이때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사진이 작아서 보기 그렇다고, 그래서 오늘 제가 한 번 더 올려볼까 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에는 작은 옹기 단지에 심은 것들만 제가 모아 놓은 것입니다. 이거는 홍용월이고, 예. 제가 심으면서 홍용월 일반용을 섞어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 막 짬뽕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저희 하단에 이렇게 빨갛게 망사가 이렇게 씌워져 있죠. 이거는 장마 때 물을 많이 먹었다고 이 여름에 물을 안 줘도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햇빛이 너무 나니까 얘들이 목이 타서 물 달라는 아우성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 보니까 잎이 쪼글쪼글 해가지고 열에 의해서 녹아내리는 게 아니라 이게 물이 고파서 이렇게 타들어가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물을 주고 이렇게 이제 햇빛을 좀 차단하기 위해서 빨간 망사를 씌워 놨습니다. 이리 해도 얘들이 햇빛에 뜨거워서 물러지는 현상이 온다면은 그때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으로서 쟤들한테 다 해줄 대로 해줬는데 갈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죠. 어제 영상을 보고 딱한 마음이 들었던지 열린가든님이라는 분이 댓글에다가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세워서 찍어서 그렇게 작게 나온다고 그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야생화와 블루베리님도 그렇게 카메라 찍을 때 그렇게 찍으라고 가르쳐 줘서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찍어 봅니다. 이거는 홍용월입니다.
저한테 그런 좋은 정보 가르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힘이 납니다. 이렇게 카메라도 제대로 찍을 줄도 모르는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 주셔서 그런 것으로 힘을 받아서 제가 이걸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하나하나 배우면서 이렇게 저희 집 화단 예쁘게 꾸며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이렇게 구경거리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제 크게 보고 싶은데 화면이 작아서 보기 좀 그렇다고 그래서 저도 가만 생각하니까 제대로 한번 찍어 봐야 되겠다. 연습 삼아 한번 찍어보자. 이래서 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큰 용기에다가 처음에는 위에가 안 자라서 보기 흉하더만은 이렇게 크나 놓으니까 정말 예쁩니다. 이거는 자구들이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제 그 댓글에 이 꽃이 지금은 아침이 돼서 다 잎을 다 닫았네요. 이 꽃 이름이 뭐냐고 묻길래 제가 답을 했습니다만 이거는 흔하죠. 이 초화화. 채송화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씨를 뿌리면 잘 납니다. 잘 나고 이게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없어졌다가 봄 되면 많이 나고 그러거든요. 여기는 죽은 나무에 이렇게 홈이 있어서 심어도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심었더니 지난 봄에 심었는데 이렇게 이제 많이 컸습니다.
이거는 그 바닥에 문어단지, 플라스틱 문어단지에 이렇게 용월을 심어서 태풍이 불면 이 넘어지고 날아가 넘어져서 용월이를 다치게 할까봐 제가 넓은 돌판 위에다가 이렇게 모아놓고 그 옆에 몽돌로 이렇게 그 세면을 가지고 이렇게 고정식으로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 어서 오시다 글도 이렇게 용월이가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 해가 뒤쪽에서 뜨니까 제 그림자가 비치네. 글씨는 흐릿해졌는데 용월이가 이제 이렇게 커서 덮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에도 바위솔이 있는데 바위솔이 그래도 안 녹고 살아 있어서 제가 어제 물을 주고 이렇게 이제 그늘을 덮어놨습니다. 용월 울타리 이렇게 길게 이래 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앞에는 이렇게 이제 용을 심으려고 밑에 이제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큐백돌에다가 이제 용월만 하다가 이제 심으면 되게끔 이렇게 다 밑거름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침으로 한 2시간씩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더워서 하지도 못하겠고, 그 이제 울타리 용월이가, 저 용월이가 쳐져 내려오고 여기서 용월이가 이제 커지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용월 울타리가 되겠죠. 죄송합니다. 두 번씩이나 이렇게 보여주게 돼서. 어쨌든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